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 송준호입니다. 2020년 7월 30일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내용은 크게 계약기간 최대 4년까지 보장, 전월세 상한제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정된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대해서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정 전 임대차 보호법에서는요, 임대인이 계약기간 종료 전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임차인에게 해지 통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요, 임대인의 뜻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갱신을 원하면 1회에 한하여 계약기간이 연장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갱신된 임대차 기간은 2년입니다. 그래서 2+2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때에도 임대인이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있습니다. 1호부터 9호까지인데요. 8호를 제외하면 전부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규정되어 있던 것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호 임차인이 2기의 차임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월세가 밀린 경우를 말합니다. 두 달치요. 2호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예컨대 도박장 개설 목적을 숨기고 주택을 임차한 경우를 말합니다. 세 번째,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예컨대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세 달치 차임을 미리 줄 테니 좀 나가달라 라고 이제 합의한 경우를 말합니다. 네 번째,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의 주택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세해를 준 경우를 말합니다. 5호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예컨대 술을 먹고 물건을 던져서 아파트 베란다 창문 전부를 부순 경우를 말합니다. 6호 임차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 예컨대 태풍으로 지붕이 모두 날아간 경우를 말합니다. 7호 이거는 재건축이나 철거 이렇게 임차주택 자체가 이제 없어지는데 임대차를 계속 진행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이 8호가 상가임대차보호법에 없는 내용인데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새로이 들어온 내용입니다. 임대인이 임대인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을 포함하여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 이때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연로하신 부모님이 이제 사신다든가 자기 아들이 그 지역에 취업이 되면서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경우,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갱신 요구가 거절되지 아니하였더라면 갱신되었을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정당한 사유 없이 제3자에게 목적 주택을 임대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하여야 됩니다.
그 배상액은 이렇게 밑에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좀 지나갈게요. 두 번째는 전월세 상한제인데요. 이 부분은 개정 전 임대차 보호법에서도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차이점이라면 기존에는 대통령령으로 규정되어 있던 것이 법 개정 후에는 법 자체에서 5%라고 딱 못 박아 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각 지자체별로 조례에 의해서 탄력적으로 각 지역적 상황에 맞게끔 그 5% 내 범위 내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셋째는 적용 시기와 범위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부칙에 잘 나와 있는데요. 많이 알려져 있는 것과 같이 이미 존속 중인 임대차에 적용이 됩니다. 공포한 즉시 적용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법 시행일 현재 이미 임차인인 경우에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법 시행 전, 즉 이 법을 공포하기 전에 계약 기간은 남아있지만 임대인이 이미 계약갱신을 거절하고 제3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요걸 좀 다르게 보면요. 임대인이 제3자와 임대차 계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갱신 청구만을 거절한 경우에는 이 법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경우에는 이에 따라야 됩니다. 총평을 하자면요. 그동안 전세에 있어서 보증금이 계속 증액되는 방향으로 전개되어 왔습니다. 계약기간이 사실상 2년에서 4년으로 늘어나면서 그 4년 동안 보증금을 5%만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증금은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언젠가는 돌려주어야 될 돈이라는 점에서 본다면 개정된 임대차 보호법은 임대인과 임차인을 모두 보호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 널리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